오늘의 아침 메뉴는 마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자신의 제자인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 앞에서 변형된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먼저 마가복음 구 장을 살펴보기 이전에 팔 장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제자들에게 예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막으려 했지만 오히려 사탄이라는 소리를 들으며 꾸중을 듣게 됩니다. 그 사건이 있은 후 육 일이 지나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높은 산에 올라가셨을 때 제자들 앞에서 변화하시는데 옷에서 광채가 나고 세상에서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하얗게 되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순결하시며 거룩하신 분이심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변형되었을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등장하는데 이것은 구약시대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들의 대표인 엘리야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 두 사람보다 예수님께서 더 뛰어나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 베드로는 여기가 좋사오니 이곳에 초막 셋을 짓는다고 하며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겠다고 합니다. 사실 베드로는 지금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은 지금 몹시 떨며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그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었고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그 당시 구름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동일한 것으로 이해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 이후 광야의 시간을 겪을 때 하나님은 구름 가운데 임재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칠 절 하반부에 하나님의 음성을 살펴보면 이것은 마태복음 삼 장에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의 장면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구름 가운데 음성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계시하고 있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의 변형된 모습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임재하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 예수님은 제자들과 산에 내려오실 때 자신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까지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오늘의 적용, 두둥탁. 제자들은 예수님의 변형된 모습과 하나님의 음성을 눈으로 보고 듣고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경험했던 제자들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상황으로 예수님을 부인하며 떠나갔습니다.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봅시다. 이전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다는 것을 경험했음에도 당장 눈앞에 보이는 상황으로 예수님을 잊고 어쩌면 자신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부인하고 살아갔던 부분은 없었는지 돌아봅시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갑시다. 끝.